첫눈 내리던 날, 시 박정재, 낭송 박영애. 먼 하늘에서 너울너울 하얀 나비 무리춤을 추며 바람 따라 이리로 저리로 쏠리고 쏠리며 허둥대면서 땅 위로 내려옵니다. 마른 가지 붙들고 몸부림치는 이파리 귀에 살짝 붙어 속삭이기도 하고 큰 나무가지에 앉아 잠시 쉬어가기도 합니다. 아직 뽑지 못한 김장 배추밭, 마지막 머무는 종착지인 듯 서로 다투어 내려앉으면 일손 바쁜 어머니의 한숨소리 온 배추밭을 덮습니다. 동네방네 어린아이들 너도 나도 밖으로 뛰쳐나와 얼굴을 하늘로 쳐들고 하얀 나비 뺨에 박기에 바빠 어머니 한숨소리는 뒷전으로 밀려납니다.